십자가를 통해 옳은 것을 주시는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이다 라고 여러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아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부끄럽게 하지 않는 것이죠. 부끄럽다라고 하는 것의 반대말이 자랑스럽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 묵상은 부끄럽다의 반대말은 즐거워한다, 즐거워한다. 부끄럽지 않죠. 너무 좋죠. 그러니까 즐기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을 통해 만약에 가치 판단을 하신다면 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을 우리는 가치 판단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더 이상 줄 게 없다라고 십자가를 통해 그냥 가시적으로 확증시킨 거예요. 너희가 나를 이렇게 못 믿느냐? 못 믿느냐? 아들을 줬다. 내가 아들을 줬는데 다른 것을 못 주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여러분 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실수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자기 죽을까 봐 아내도 팔았습니다. 가뭄을 맞자 그 자리에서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준다라고 말했는데 이제 아들이 안 생기니까 자기 몸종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했던 이 사건들이 있잖아요. 뭘 잘했을까요? 뭐 잘한 부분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어, 훌륭하다지 그걸 놓고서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실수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를 믿는 실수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입니다. 때문에 바울이 부끄럽지 않다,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라고 얘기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이고요. 언제나 내 인생에는 옳게 작용하신다라고 하는 걸 알았고 그 모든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가운데 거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내가 눈이 떠지는 사건이고, 하박국 선지자가 사실은 오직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리라 라고 말하는 것은 바벨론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하나님, 저, 저 악한 나라 바벨론이 흥하고 우리가 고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상관하지 말고 오직 아버지의 믿음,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서만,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관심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만 묵상하라고 말했고, 그것은 믿음으로 작용한 것이며 그 믿음이 결국은 내가 살 길이구나 라고 하는, 여러분, 세상은 많은 해석들을 원합니다. 해석하지 않으면 우린 못 믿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때부터, 구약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가운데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은 믿느냐예요.